아이고, 다들 반갑습니다. Hi hi. 오랜만이에요, 다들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와, 낯설다.
퇴원 축하합니다. 내일 맛있는 거 드십시오.
아이고, 우리 시간이님. 아이고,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맛있는 거 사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어, 그 지난 그 육 일간의 스토리를 압축해서 들려드릴게요. 그 사건은 오월 십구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아침에 눈을 딱 떴어요. 아침에 눈을 떴는데 시간이 몇 시야? 새벽 여섯 시 반이야. 어? 너무 일찍 깼는데? 다시 잘라 그랬어. 다시 누웠어. 눈을 감았어. 잠이 안 와. 그리고 뭐 먹은 것도 없는데 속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. 배가 윗배가 있고 아랫배가 있잖아요. 아랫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윗배가 너무 아픈 거야. 그래가지고 나 지금 속이 불편한가 보다. 그러면 속을 좀 달래줄 만한 거를 아침밥으로 먹어야겠다. 그래서 해장국을 시킵니다. 시켜놓고 누워서 밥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밥이 왔어. 거의 여덟 시 다 돼서 왔어요, 밥이. 밥을 받아가지고 와서 식탁 위에다 올렸어. 그 다음에 의자를 꺼내가지고 앉았어. 앉았는데 <laughs> 머리가 갑자기 핑 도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. 와, 나 왜 이러지? 이러고 바로 이렇게 딱 엎드렸어요, 식탁에. 엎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기억이 없어. 그러다가 눈을 딱 떴거든? 식탁에 엎드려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내가 바닥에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여기 누워있을까 하고 한 오 초 생각을 했어. 와, 나 기절했구나. 미쳤다. 이러고 일어났어요. 일어나서 <laughs> 바닥에 이러고 앉아있었어. 내가 왜 쓰러졌지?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그 숨이 여기까지 차는 거야. 갑자기 우리가 숨을 쉬면 <gasps> 하고 후 하잖아요? 근데 <gasps> 여기서 끊겨요. 그래서 오씨 뭐지 하고 숨을 뱉었어. 근데 또 숨은 또 후 하고 나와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점점 호흡이 딸리기 시작하는 거야. 미치겠는 거야. 아, 이러다가 진짜 이렇게 죽는 거구나, 그 생각이 딱 들었어. 그래서 아, 나는 여기서 죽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핸드폰 집어서 일일구에다 신고를 딱 했죠. 구급차를 타고 응급실로 갔죠. 응급처치를 하고 그렇게 육 일 동안 주사도 맞고 약물도 투여하고 먹는 약도 먹고 항생제도 맞고 별의 별짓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백 퍼센트 건강해진 건 아니고요, 한 팔십 퍼센트 건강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경쟁전 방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오늘 당당하게 쌀 겁니다. 나 아파. 나 아직 환자야. 나 당당하게 쌀 거야. 곧 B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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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인가? A인가? B구나. 뭐라라? 쟤 뒤 보는 거 없네? 이런 못 참기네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어, 형님? 오, 그럼 저도 갈게요. 슈루루루룩. 왜요? 뭔 일인데? 누구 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진짜 저 양아치야 저거.
십 초 남았습니다.
형님, A 갔을걸요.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 무조건 A 갔을걸요. 형님 거기 있는 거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데. 이걸 여기로 온다고?
왜? 뭐야? 너 왜 그래? 오멘 형님, 우리 솔직하게 얘기합시다. 얼마 주고 레이즈 매수했어요? 돈이 많으신가 집에? 집에 돈 많으시면은 저 그 집에 그 가정부로 취직 좀. 쟤 또 나 버렸네? 그냥 버리는 게 취미야? 버리는 게 취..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일로와. 너 일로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떠.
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이 싸가 싸 싸가. 음 잠깐만. 어, 분이 안 풀려. 안 되겠다. 너 일로와. 에라이. 여기. 너 그거 재밌지? 너 그거. 너 그거 재미 들렸지?
무결점 플레이.
아니구나. 잘했어. 아니, 얘 지금 에버랜드 왔다니까. 얘 지금 혼자? 나도 좀 같이 좀 타자. 그리고 나 그만 좀 버리고. 나 쓰레기야? 드디어 A 오나? 기다리고 기다리던 A. 오메 불만 기다리던 A 사이트 러시? 또 B야? 이러고 이러고 B 가시면 깜짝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얼라 얼라 얼랄라? 하지만 여기는 우리 그림자 변태형님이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? 근데 이러면 다시 A를 간다는 거? 오멘은 내정지가 왔다. 오, 오, 오. 나름의 능지 플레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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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게 통했다? 오? 오? 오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형님, 형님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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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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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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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stop, 거기 있어, 잠깐, stop, 잠깐, stop, 형, 잠깐, stop. 형님, 형님, 저 사인 좀. 팬이에요. 혼자 사인 좀. 와, 연예인이다. 어, <laughs> 연예인이다. 어, 깜짝이야.
파티는 끝났어.
아유, 깜짝이야, 진짜.
시야 차단.
아이고, 맛있다. 엄마야? 제가 이렇게 기다리는데요. 당신만 바라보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도 kill 먹을 수 있다고. 나도 kill 먹을 줄 안다고. 왜 나는 kill 안 주냐고. 원래? 어, 맛있다. 저한테 kill 주시라고 다 그렇게 죽어주셨군요. 감동의 물결이 그냥, 어, 예. 아이고, 맛있다. 비가져 비가져 비가져. 맛있겠다. 아유, 건강을 생각해서 콜라 대신에 탄산수 먹고 있는데 맛있다. Yummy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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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요. 잡았다요.
스파이크가 B 지
그것도 연막을 잡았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, 오.
굼뜨기.
어, 맛있다. 오, 오. 또 프렌치로 날먹하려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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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설치 완료.
나 총알, 총, 총, 총. 그래서 세 명 잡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gasps> 방금 무슨 일이? 나 아무것도 못 봤는데? <laughs> 아니 근데 쟤는 저 거리를 쇼티 들고 저기서 온 거야? 너 진짜 대단하다. 너 쩐다. 어! 아파. 아! 씨, 아파. 자, 과연 우리 삼 킬 구 대, 구 대 육 어시의 세이지, 그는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
무결점 플레이.
다음에 보도록 하자.
공포를 마주해라.
진짜 짤없네.
시야 차단. 저런. 하나는 됐고.
우와! 야, 난 그 와중에 두 명 잡았다. 난 그래도 난 할 거 했다. 이제 너네가 보여줄 차례야. 안 보여주면은 안 보여주면은 안 보여주면은 삼 대가 대머리 탈모 탈모빔 탈모빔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류탄!
좋아요. 자, 준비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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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뭔 렉이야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안녕하세요. <laughs>
절약왕.
너무 재밌어. <laughs> 깜짝이야. 아니 쟨 저 돼지는 아까부터 저 큰 덩치를 어디다 저렇게 숨기고 있는 거야? 아니 저 돼지는 진짜 볼수록 신기하네. 뭐 주지? 까비.
공격팀 승리.
제제. 안 온다고 그래서? 나 도대체 언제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? 나 벽 보고 있는다 자꾸 그러면. 나 맵 구경한다. 안 오면 진짜 나 굉장히 심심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심지어 스파이크도 저기야. 아!